전쟁 언제 끝나냐고? 전쟁은 그 군인이 끝내는 게 아니라 저 윗대가리들, 어? 저 윗대가리들이 끝내는 거야. 야, 막으면 뭐해? 어? 야, 십 년 뒤에 우리 기억이나 하겠어? 다 역사책에는 저 윗대가리들만 기억하는 거야. 우린 하나도 없어, 임마. 아니, 무슨 의미가 있어. 의미 하나도 없어. 의미 없다니까? 너 솔직히 말해봐. 저 윗대가리들만 없었어 봐. 우리 고향집에서 마누라 밥 먹으면서 마누라 엉덩이 쓰담쓰담 좀 하다가, 어? 이 떡두꺼비 같은 자식들 보다가 그냥 자는 거야. 아유, 씨. 그래. 넌 뭐 마누라 없으니까 그래, 엄마가 해주는 밥 먹으면서 사는 거야. 아우, 짜증난다, 근데.